이렇게 말씀을 전하면 이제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간략하게 정리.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 이름을 찬양해야 됩니다. 이것은 그분의 이름에 감사를 드리는 입술의 열매고 영적 희생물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복종해야 되고 그분을 경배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찬양과 경배의 대상이고 그분의 이름, 그분의 이름의 위대함을 노래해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와 죄사함을 선포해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줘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야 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믿어야 된다. 예수 이름을 사랑해야 됩니다. 예수 이름을 선포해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영화롭게 해야 됩니다. 예수 이름을 힘입어 살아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고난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찬양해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회개와 죄사함을 선포합니다. 예수, 예수 이름으로 침례를 줘야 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함께 모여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시작과 끝이 예수예요. 그게 알파 오메가입니다. 그게 시작과 끝, 처음과 나중이에요. 예수 이름이 뭔 이름 뭐 말만 하면 예수로 시작해서 예수로 끝났냐? 아, 그건 제대로 산 사람이에요.